그래서 한번 순서대로 뽑아볼까 봐요. 연장자부터. 아, 저는 운이 별로 없는 편이라 마지막에 남은 걸 하고 싶네요. 나연 언니부터 한번. 아, 먼저 해야죠. 네.
아, 공개할게요. 아, 떨려. 안 펼쳐요. 이거는 근데 원하시는 걸 말씀해 주세요. 저는 노래로 자기소개. 네? 만약에 뭐 작곡해 주세요. 네, 작곡.
와, 기대된다.
만약에 나연이라면, 아! 잠시만. 내가 나연이라면. 저 나연이 아니에요? 네. 아, 정말. 연애, 네. 저 진짜 이거 걸릴 줄 몰랐어요, 제가. 좀 하나 더 할까요, 노래? 네! 원하시는 거 말씀해주세요. 듣고 싶은. 트로트! 나. 저 요즘 꽂힌 노래가 있어요. 나연 나연 짱 나연 나연 짱. 이거 몰라요? 넘어갑시다. 못하겠어요. 잘하셨어요.
저 한번 볼게요.